부터 청송군 치매안심센터 개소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이천십칠 년도 유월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대선 주자 공약으로 치매 환자 관리에 대하여 사회적 이슈가 되었으며 구월에 보건복지부에서 치매는 국가에서 책임진다는 추진계획을 발표하였습니다. 발표의 주요 내용은 치매로 고생하시는 어르신과 가족에게 맞춤형 상담, 검진, 서비스까지 통합적인 지원을 받을 수 있도록 전국 이백오십이 개 보건소에 치매안심센터를 설치토록 하였습니다. 총 사업비는 구억 일천오백만 원으로서 국비 사억 이천만 원, 도비 삼천이백만 원, 군비 사억 육천삼백만 원이 소요되었고 면적은 백이십오 평입니다. 주요 시설로는 상담실, 검진실, 교육실, 프로그램실, 심리안정실, 사무실, 가족 카페를 갖추고 있습니다. 향후 더 좋은 프로그램이 운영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또한 이천십팔 년도 십일 현재 건축중공사를 포함한 모든 공사 완공되어 오늘 치매안심센터 개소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군수님께서 또한 변화하는 행정수요에 능동적으로 대응할 수 있도록 이천십구 년도부터 치매센터에 일, 전담 인력을 근무할 수 있도록 조직 개편을 하여 주시어 팀장을 포함한 열두 명이 근무하게 됩니다. 관내 치매로 고생하시는 어르신과 해당 가족이 언제든지 편안하게 센터를 이용하여 증상을 완화시키고 정서적으로 안정을 돕도록 운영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상으로 경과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주식회사 신우종합건설 대표 성기철. 귀사는 청송군 하신 공에 지대함으로 개소식을 맞이하여 그 감사한 마음을 입회에 담아드립니다. 수 윤경희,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치매, 조금 전에 우리 원장님께서 말씀했습니다. 치매는 국가 책임제를 추진하겠다는 정부의 방침이 있었고, 제가 또 선거 기간 동안 제가 치매 안심, 안심센터, 노인 요양병원 여러 가지 선거 공약으로 많이 걸었습니다. 하지만 저의 임기 중에 이렇게 또 치매 안심센터를 준공하게 돼서 저 개인적으로도 참 영광스럽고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삶에 좀 도움이 되자고 정말 청송군이 앞장서서 이 치매센터를 만들었습니다. 열 명 중에 한 분이 치매에 고생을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저희 청송군은 어머님, 아버님, 어르신이 건강한 청송군, 어르신이 행복한 청송군이 바로 우리 청송군의 미래고 희망입니다. 그리고 이 대한민국을 누가 만들었습니까? 저희들이 이래 까만 양복 입고 무대에 서서 폼나게 살 수 있는 것도 우리 어머님 아버님이 빼부러지게 육이오 전쟁을 치르고 또 심지어 사로 태풍을 거치면서 이 대한민국, 황폐화된 대한민국을 이렇게 부강한 국가로 만들어 놓은 것이 바로 저 뒤에 앉아 계시는 우리 어머님 아버님이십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좀 더 우리 어머님 아버님에게 좀 더 부담을, 좀 더 행복한 삶을 드리고자 이런 센터를 만들고 검, 검진 센터를 만들고 있습니다. 내년도에는 이 층에다가 정신건강복지센터를 이 층에 두면 건립할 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내년도에는 어머님들이 이 병원에 오셔서 치매로부터 좀 자유로워지고 또 정신건강센터에서 정신건강검진을 받고 진찰을 받을 수, 받을 수 있는 그런 명실상부한 청송군 의료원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백 세까지라도 아프지 말고 치매 걸리지 말고 건강한 모습으로 오늘처럼 웃으면서 손뼉 칠 수 있는 근력을 가지고 계시다가 아야 아야 하다가 한 보름 만에 돌아가셔보면요, 자식인데도 좋고 본인도 좋습니다. 그래서 백 세까지는 꼭 사십시오. 어머님 아버님, 저희들은 항상 존경하고 사랑합니다. 그리고 저희들이 정성을 다해서 능력이 있는 데까지 잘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추운데 이렇게 많이 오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부디 만수무강하시고 저 윤경이도 일 등 청송군을 만드는데 앞장서고 정말 정성을 다하겠습니다. 새해도 건강하시고 부디 강건하시면서 만수무강하시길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먼저 이제 치매로부터 자유로운 청송을 위해 오늘 청송군 치매 안심센터를 그 개소하는 게 때문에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여기 계시는 분들은 절대 치매 안심센터 믿고 치매 걸리지 마소. 그게 최고시죠, 제가 볼 때는. 그리고 군수님 백 세까지 우리 처 왜 좀 먹어요. 내일 모레 백 세입니다. 돌아가서 하면 아주 머리 주무시고 일어나서 머리 싹 감고 하는데 적어도 화장실 가고 볼일 볼 수 있는 그때까지 백이십 세든 백삼십 세든지 또 그때까지 안전하게 오래오래 계시면 됩니다. 제가 경로당 다니면서 이제 어르신들인데 이제 만날 인사드리는 게 할매 아프지 마소거든요. 정말 아프면 제가 설고 또 뭐 안 아프고 싶-, 누가 여기 계신 분들 누군들 안 아프고 싶지만은 근데 이제 참 병이라 하는 게 방법이 없잖아요. 자, 그냥 그 특히 또 이제 겨울이 이제 찾아왔습니다. 이제 그 감기 조심하시고 또 아무 그 멀쩡하다가도 연세 많으면 감기에 또 폐렴에 뭐 이렇게 해갖고 고생하시는 분들 상당히 많으니까요. 그 일단은 건강에 유의하시고.
우리나라에서 제일 무서운 병 두 가지를 들으라 하면 암하고 치매랍니다. 그 정도로 무서운 병인데 제가 그 옆에서 봤습니다. 사 년 전에 그 저, 제가 선거 열사흘 놔두고 저희 모친께서 치매에 걸려 돌아가셨습니다. 정말 보기가 안 됐고 정작 본인은 잘 모르고 또 이 치매가 가족 중에서 치매가 있는 분이 있으면 그 가족은 잘못하면 형제간에 이거 다 끊어집니다. 그 정도로 무섭고 또 주변 이웃들 많이 힘들게 만들고 많은 고통을 안겨주는 게 바로 치매인데 오늘 이렇게 우리 군에서 치매 안심센터를 만들어 주셨습니다. 참 고맙고 우리 국민 여러분들께서도 여간 하시는 대로 의료원에 들리는 김에 치매 안심센터에도 들려서 검사도 한번 받고 교육도 한번 받고 또 처방받을 약이 있으면 처방도 해준답니다. 조금 전에 들어가 보니까. 그래가지고 우리 국민 모두가 이 치매 안심센터를 잘 이용하면서 그래서 치매 발병률이 전국에서 제일 낮은 청송이 될 수 있도록 우리 국민 모두가 웃으면서 밝은 청송사회에 이끌어 나가고 살아나갈 수 있도록 그렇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먼저 포즈 취해주시고 정면 바라봐주시기 바랍니다. 기념 촬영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취직인데 교수님 다른 데는 지금 거의 근무직으로 여덟 명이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요 여기 여기 여덟 명. 아. 쉬시고. 예, 그거를 쉬실 때는 여기 구들방으로 우리가 모셔서.
아, 그래가 있듯이나.
예, 여기 여기 작지만
어르신들 여기서 요거 요런 소품도 만들고 보시고.
예. <laughs> 예. 예, 예. 이거 어르신들이 이렇게 직접 하시는 거예요. 많은 분들이 동시에 프로그램도 하고 또 여기서 교육도 하고 또 우리 노래도 하시고 예, 그런 식으로 하고 의사 선생님 처방에 의해서 이제 심리 안정실이라 그래갖고 정신이나 치매 질환자분들을 이제 그 대상에 맞게.